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밀크티 한 잔 마실까요?
네.
혹시 말 이제부터 편하게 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 저부터 소개를 할게요. 아, 할게. 나는 이재희라고 해. 요엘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어.
요엘리의 뜻이 뭐야?
요엘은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분 이름인데 멋진 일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분 이름으로 했어. 배우를 한 지는 이제 11년 정도 됐어.
어, 나도 배우인데?
아, 진짜?
나는 안석현이고 초등학교 2학년이야. 배우 생활한 지는 2년 정도 됐어.
그럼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
응.
석현이는 배우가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
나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오디션도 보러 다니고 연기 연습을 하는데 오디션도 맨날 떨어져.
오디션은 운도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
응.
석현이는 요즘에 연기 연습하는 거 있어?
사투리 연기 연습하고 있는 거 있어.
나는 차분하고 진지한 연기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줄까?
어?
그게 정말 절 위한 걸까요? 이 동네로 이사 온 것도 할머니네로 보낸 것도 단 한 번도 제 생각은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이게 진짜 절 위한 건지 아니면 좋은 대학 나온 아들을 갖고 싶어하는 엄마를 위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야.
와, 잘한다.
아, 진짜? 고마워. 그럼 석현이는 연습하는 사투리 연기 한번 보여줄래?
응. 먹고 이거? 이거 내가 사달라는 거 아니다, 아이가? 나는 뭐 맨날 이런 것만 사주노. 엄마 니는 왜 맨날 이런 것만 사주는데? 싫다. 나 이거 안 한다. 나 가면 오늘부터 밥도 안 먹고 엄마는 심부름도 안 할 끼다. 치사해서 안 산다.
오, 잘한다. 석현이 사투리 되게 잘하는데? 석현이는 요새 고민 뭐 있어?
촬영 때문에 공부를 못하는 게 고민이 돼.
맞지. 왜냐하면 스케줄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 공부 시간도 줄어들고. 근데 그때 형은 밀크티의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
나도 작년에 밀크티 CF 촬영하면서 밀크티 시작했는데 밀크티가 작으니까 갖고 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맞아, 그치? 촬영장에 대기 시간이 많으니까 형도 틈틈이 공부하고 있거든.
형은 공부 잘해?
응, 최근에 교과 우수상이라고 공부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상 받았어.
와, 형아 멋있다. 형처럼 공부 잘하려면 밀크티로 어떻게 공부해야 돼?
우리가 만약에 촬영 때문에 수업을 빠져서 놓치잖아. 그러면 밀크티로 보충할 수도 있고 또 밀크티에 1대1로 관리해주시는 선생님 계시잖아.
응.
그 선생님이 우리 수업 패턴에 맞춰서 수업 일정도 짜주셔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대학교까지 밀크티로 쭉 공부할 수 있는 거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밀크티로 연계해서 수업 들을 수 있어. 그래서 형은 중학교부터 지금까지 쭉 밀크티만 듣고 있어.
와, 밀크티 완전 좋다.
아, 그리고 형이 밀크티에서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천재 북클럽이라고 알아?
어, 알아.
그럼 천재 북클럽에 재미있는 책들도 많으니까 대기 시간에 다른 재미있는 책들도 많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
어. 어.
아, 코딩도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있거든.
응.
코딩을 게임처럼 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하면 좋아. 사실 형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어. 이제 어려서부터 배우를 한다고 하면 쟤는 공부를 안 하고 땡땡이 친다, 아니면 바쁘니까 공부를 못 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 근데 형은 그 편견을 깨고 싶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이제 밀크티에서 내가 어려워하는 영어 문법이나 아니면 수학 문제 같은 거 풀어보면서 더 집중적으로 열심히 풀고 있어.
응. 아, 잠도 못 자고 피곤할 때도 많은데 친구들이 모르고 그런 말을 할 때는 속상해. 공부 못해서 배우가 되려는 게 아니고 배우가 되고 싶어서 공부를 하는 건데.
특별히 좋아하는 과목 있어?
수학이랑 영어,
싫어하는 과목은?
독서논술이나 국어.
국어, 독서 논술이 좋아지는 방법이 또 있는데 천재 북클럽에 다양한 책들이 많잖아.
응. 어.
그 책을 읽고 나서 부모님한테 이 책이 어땠는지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이 책이 어떤지 감상문 같은 거 있지.
응. 어.
그런 거 쓰면은 독서 논술이 좋아지는데 도움이 될 거야. 밀크티 들고 다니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공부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는 배우가 되자.
응. 밀크티로 촬영 대기 시간에 조금씩 공부를 하니까 내가 하기 싫었던 독서 논술이나 국어를 재밌게 하게 되었어. 그래서 배우랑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촬영을 하면서 물리적인 공부 시간은 줄어들었어도 1대1 관리 선생님이 공부뿐만 아니라 진로도 상담해 주시니까 그걸 통해서 자기가 어떤 진로를 선택할지 또 결정하면 좋을 것 같아.
응. 응.
나는 밀크티를 공부에 흥미가 없거나 시간이 안 돼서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 밀크티가 언제 어디서든 공간 제약 없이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밀크티 하면서 보충을 하면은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추천해주고 싶어. 그리고 나는 예전에는 영어에 자신감이 없었는데 밀크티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
AI 영어 스피킹에서 외국인이랑 대화할 수 있는 연습을 해서 재밌었어.
맞아. 그리고 수준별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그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영어가 두렵거나 아니면 영어에 자신감이 없다. 그런 친구들한테 밀크티를 추천해주고 싶어. 지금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자기 꿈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면서 나아가면 꼭 성공할 거야.
친구들아, 밀크티로 공부해 함께 해요!